동일한 말씀을 전할까 이런 생각을 갖고 5부 예배 본문도 이렇게 드렸었어요. 그런데 제 마음에 동일한 말씀도 있지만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제 마음에 있는 걸 말씀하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편한 제 하고 싶은 이야기, 설교일 수도 있고 인생 이야기도 일 수 있고 그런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라고 하는 분을 아는 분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분이 몇 해 전 한국에 왔을 때 1시간 강의를 하는데 강의료 스피커로 섰을 때 1시간 강의하고 받은 돈이 8억이었어요. 돈 같지 않으니까 놀라지도 않아요. 1시간 하고 8억이었다니까. <laughs> 도대체 그 인간이 어떤 존재길래 1시간 하고 8억씩이나 받아가? 이분이 쓴 책이 굉장히 많아요. 그 중에 한 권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면 내 인생을 바꾼 20살이라고 하는 제목이 있어요. 어쩌면 여러분 나이 아니면 조금 여러분보다 어린 나이 때 그의 인생을 어떻게 바꾸게 되었나, 이것을 쓴 책이에요. 그의 아버지 배우지 못했어요. 고향이 캐나다 밴쿠버입니다. 아버지 하는 일은 막노동입니다. 막노동 가운데도 벌목공입니다. 산에 가서 나무 베는 일, 그것이 그의 아버지가 하는 일이었습니다. 경제적 여건이 어렵기 때문에 그 자신도 가난한 집에서 살아야 했고 돌봄이 시원치 않았기 때문에 정상적 교육, 학교에서 공부하고 이런 과정에 대하여 취미가 없었습니다. 고2 때 중퇴합니다. 그리고 알바로 자기의 인생을 이제 꾸려가기 시작합니다. 외국은 많은 경우는 일찍 독립해요. 부모의 그늘에서 벗어나죠. 그 역시 일찍이 고2 때 학교 포기하면서 부모에게서 벗어났어요. 그가 한 것은 알바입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운전하지만은 그도 고2 때 운전했어요. 그리고 싸구려 폐차 직전에 있는 중고차를 하나 샀어요. 그것이 자기의 집이에요. 그것이 생활 터전이에요. 그곳에서 먹고 자고 집이 없이 중고차에서 모든 걸 처리합니다. 그곳은 우리보다 위도가 상당히 높아요. 물론 기온적으로 영하 20, 30도까지 떨어지지는 않아요. 하지만 겨울에 많이 추워요. 어느 날 갑작스럽게 달려온 추위에 그는 폐차 직전에 있는 중고차에서 잠을 자다가 동사 직전에 살아납니다. 얼어 죽을 수 있는 환경에서 그는 살아나요. 곰곰이 생각하죠. 내 인생 어떻게 될까? 앞으로 내 삶은 어떻게 될까? 그러다가 그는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여기에 이대로 머물다면 내도로 내 인생이란 이렇게 비참한 결과를 낳겠구나. 그렇다면 이때 나는 어떻게 될까? 바로 그때가 20살이었어요. 그는 모든 걸 정리합니다. 그리고 알바를 통해서 밴쿠버가 캐나다의 서부입니다. 그래서 동부까지 가는 차표를 사게 되죠. 그래서 동부의 한 부둣가에 찾아가게 됩니다. 그 부두가는 외국에 나가는 상선들이 많이 있었어요. 바로 그 부두에서 영국으로 가는 상선에 몸을 싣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알바를 하면서 대서양을 건너 영국에 도착하게 되죠. 그리고 그곳에서 알바를 해서 또다시 도보 해협을 건너 프랑스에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낡은 자전거 하나를 타고 자전거를 타면서 어디까지? 스페인까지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스페인에서 또다시 알바를 하면서 낡고 낡은 랜드로버라고 하는 4x4 바퀴 앞 뒤가 구련되어지는 중고차 하나를 탑니다. 여러분, 그 스페인은 그 아래 모나코와 맞닿아 있는, 모나코인가 모로코인가? 아, 모로코. <laughs> 그 모로코와 맞닿아 있는 그런 곳이에요. 카페리오가 있어요. 차를 싣고 모로코로 건너가요. 모로코는 사하라 사막과 연결되어 있어요. 그 사하라 사막을 죽을 고비를 견디면서 건너가게 됩니다. 그리고는 자기 집으로 돌아오게 돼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죠. 그는 생각하죠. 내 인생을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그리고 다시금 마음을 다잡고 고등학교 중퇴한 과정을 그 나이에 다시 합니다. 그리고 대학을 가고 MBA 과정을 거치면서 4개 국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하는 것은 무엇이냐? 자기의 인생의 경험을 근거해서 좌절, 절망, 자기처럼 환경이 어렵고 힘든 그들에게 동기부여하는 motivation에 대한 이런 스피커 일을 하게 돼요. 그리고 오늘의 그 자신이 있게 된 거죠. 저는 이 시간에 브라이언 트레이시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분이 그와 같은 인생을 바꾸게 되는 결정적 동기, 그게 뭘까? 그것은 마음의 태도였다라는 걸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일상, 자기의 아버지의 볼모, 그리고 자기 형편의 어려운 상황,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단 하나, 마음의 자세, 마음의 태도, attitude에 대하여 다잡게 되는 거예요. 삼성의 회장을 지냈던 진대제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우리나라의 정통부 장관을 지내셨어요. 어느 아침에 CEO들이 모인 곳에 가서 이분이 강연을 하게 됐어요. 그 강연했던 내용이 신문 기사에 실려 있는 것을 제가 읽었어요. 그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인생 사는 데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이 있다면 뭐라고 생각하세요? 라고 CEO들에게 물었어요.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에 이 세상에 어떤 것보다 중요한 것은 돈이 아니겠어? 돈. 그래서 머니, 돈이라고 했어요. 근데 이분은 영어의 알파벳을 가지고 인생의 가장 소중한 것 100점짜리가 무엇인가를 그 자리에서 설명했어요. 그 설명의 내용은 이런 거였습니다. 알파벳 A, B, C, Z까지. 그래서 A, 아래 아라비아 수 1, B, 2, C, 3. 그래서 Z까지 26을 맞췄어요. 그리고 영어의 단어, 그 알파벳에 있는 숫자를 거기에 쓰고, 그리고 그것의 합계가 100이 나오는 단어가 무엇인가를 찾아내는 강의였어요.
사람들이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중요하다. 그래서 돈이라고 하는 이 머니를 가지고 여기에 쓰고 그 위에 숫자를 써서 더하기를 했더니 100점이 나오지 않았어요. 지식 정보화 시대에 노일리지, 아는 것, 이 지식이야말로 무엇보다 소중한 가치다. 그래서 노일리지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그 밑에 숫자를 적어서 점수를 냈더니 100이 나오지 않아요. 그렇다면 도대체 100이라고 하는 단어, 무엇이 100이 될까요? attitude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그 밑에 숫자를 써서 계산했더니 100점이 나왔던 거예요. 그리고 얘기합니다. 나는 인생에 있어서 그 무엇보다 소중한 것은 바로 attitude, 사람이 어떤 마음의 태도를 갖느냐. 나는 이것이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라고 말을 했던 거죠. 저는 그분의 강의에 동의합니다. 저는 그분의 강의에 같은 마음을 갖게 됩니다. 저도 여기에 오면서 깨달아지는 게 있어요. 무엇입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사계. 제가 어릴 때도 있었고요. 지금도 있고요. 앞으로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이 태어났을 때에도 사계가 있었고 지금도 있고요. 앞으로도 있어요. 제가 태어났을 때 밤이 있었고요. 그때 낮이 있었어요. 여러분들도 태어나면서 밤낮이 있었고요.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언제나 봄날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예상 못한 추운 겨울도 있거든요. 언제나 밝은 환한 날만 있는 게 아니에요. 칠가지 캄캄하고 예상 못한 앞을 분간할 수 없는 흑암이 밀려올 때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상황을 만날 때 아주 아주 중요한 게 있다면 저는 그게 바로 attitude, 태도라고 보는 거거든요. 인생에 성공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모두가 다 찬사 박수만 치는 일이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그러나 그 어떤 인생도 세상에 태어나서 날만 있는, 해만 나는 그런 나는 존재하지 않아요. 반드시 밤이 있거든요.
언제나 봄날만 있지 않아요. 누구나 다 겨울을 만나거든요. 근데 어떤 사람은 밤에 무너지고요, 겨울에 인생이 폭삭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럴 때 그 밤을, 그 혹독한 추운 겨울을 어떻게 버티고 어떻게 이겨가느냐 하는 것. 그게 바로 태도거든요. 그게 자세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도대체 어떤 자세를 가져야 내 인생의 밤에, 인생의 겨울에 그런 것들을 버텨낼 수 있고 이겨낼 수 있고 그리고 그 다음 단계로 새로운 세계로 나갈 수 있을까 하는 문제잖아요. 저는 그것이 어떤 태도냐, 어떤 문제를 보는 관점이라고 보거든요. 관점. 어떤 상황을 볼 때 어떤 부분을 보느냐라는 거예요. 해가 난다 무슨 뜻이에요? 그림자가 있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해가 떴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언젠가 지는 때가 있다는 말이에요. 무슨 얘기입니까? 모든 한 사건은 명암이 존재한다. 어두움과 밝음이 함께 공존한다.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 1등하면 1등함의 기쁨이 있죠. 하나, 어두움이 있다고요. 왜? 질투하는 자들이 많거든요. 그를 끌어내리려고 하는, 시기하는, 씹는 인간들이 많거든요. 그 어두움이 항상 공존하는 거예요. 어디엔들 그런 게 없을 수는 없어요. 문제는 그런 현실 앞에 내가 어떻게 대응하느냐라는 거예요. 그게 관점이라는 거예요. 관점. 어떤 부분을 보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부분이 바로 관점 훈련에 대한 부분을 부탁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할 때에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게 됩니다. 모세가 12지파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대표 주자 한 명씩 와라. 12명이 왔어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가나안에 가서 그 땅을 정탐, 스파이 노릇 좀 해야겠다. 그들이 어떻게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정보 수입을 해와라. 그들이 돌아왔을 때에 12명이 보고합니다. 객관적 보고는 동일합니다. 객관적 보고라고 하는 것은 두 명이 나무 가지에 큰 포도송이를 메고 왔어요. 이야기합니다.
이게 그 땅의 포도 농사 결과물입니다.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맞습니다. 그리고 얘기합니다. 그들이 살고 있는 동네를 갔더니 어마어마한 성을 짓고 삽니다. 난공불락입니다. 우리의 어떤 수준, 우리의 어떤 방법으로 결코 그 성을 무너뜨려 내릴 수가 없습니다. 그곳에 살고 있는 그들은 거인입니다. 우리는 그들 앞에 배꼽입니다. 우리는 그들 앞에 메뚜기입니다. 이 말은 눈으로 보는 상황적 비교의 사실이에요. 진짜입니다. 그대로입니다. 성이 없는데 성이 있다는 말 아니에요. 거인들이 아닌데 거인이라고 말한 게 아니에요. 성이 있고 거인들이 살고 있고 이들은 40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기 때문에 우리와 똑같은 북한 사람들이지만 북한 병사는 우리보다 거의 목 아래 다 차요. 다 작아요. 먹지 못해. 환경적 여건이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이 그러했어요. 400년 동안 먹지 못하고 매질과 노예 생활, 억압 고통 가운데 살았던 그들이기 때문에 정상적 발육이 이루지 못한 거예요. 그러므로 그들이 말한 우리는 그들 앞에 메뚜기라고 하는 말 맞아요. 문제는 무엇입니까? 문제는 어떤 관점으로 그 사실을 보느냐는 거예요. 여호수아 갈렙은 이야기해요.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얘기해요. 똑같이 여호수아 갈렙도 12명 가운데 같이 있었어요. 별도로 그들이 가서 보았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들과 떨어져서 다른 것을 보고 다른 것을 경험하고 와서 다르게 말했다는 말이 아니에요. 함께 40일 동안 같은 장소, 같은 걸 목격하고 같은 것을 듣고 와서 보고하는 것이 나눠준 거예요. 어떻게? 10대 1로요. 민주사회에서는 10이 이겨요. 숫자 많은 게 이겨요. 여호수아 갈렙은 2명이에요. 그런데 똑같은 것을 보고 와서 그들이 하는 말, 무슨 말이에요? 관점이 달랐어요. 관점이란 무엇입니까? 내가 어떤 시각에서 어떻게 보느냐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느냐. 여호수아 갈렙을 제외한 10명은 어떤 시각? 자기의 눈높이에서, 자기의 시각 아래에서 그 사건을 보고 해석해낸 거예요. 그런데 여호수아 갈렙은 자기의 시각, 자기의 눈높이에서 본 게 아니에요. 어디의 시각에서? 하나님의 시각에서 그들을 본 거예요. 성경은 어떻게 기록하나요? 이렇게 기록하잖아요. 하나님이 그 땅 우리한테 준다고 했다. 그 땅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다고 했다.
그들이 거인이든 그들이 난공불락의 성을 짓고 살든 그거 문제가 될 거 없다. 하나님이 준다고 했으니까. 이게 달랐어요. 놀라운 게 뭡니까? 그런 태도, 그런 삶의 의식을 가지고 있는 여호수아 갈렙과 하나님이 함께 해서 그 땅을 여호수아 갈렙에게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자이언트가 아니었어요. 그들이 어떤 특별한 비대칭 무기를 소유하고 있는 여호수아 갈렙이 아니었어요. 10명과 똑같았어요. 다만 하나 머리, 다만 하나 생각, 다만 하나 보고 있는 삶의 태도, 요거 하나 달랐어요. 이거 하나. 그런데 그것이 그들의 인생을 이렇게 결과를 낳고 있더라는 거예요. 저는 고향이 저 백령도예요. 백령도에 이번에 선교 가잖아요. 백령도에 가서 우리 집 살던 데 안내 받은 분 있죠? 예, 우리 집 살던 집, 옛날 집. 예. 저는 어릴 때 거기서 태어나서 중3 때까지 거기서 살았어요. 그리고 인천으로 와서 지금까지 인천에서 살아요. 오래 제가 살았어요. 제가 살면서 고향에 많은 친구들이 있었어요. 이곳에 와서도 많은 친구들을 새기고 많은 주위의 사람들을 만났어요. 공부 잘하고 능력 있게 산 분들, 이 나이에 능력 있게 사회생활 잘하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반대로 그렇지 못했던 친구들이 사회에 나와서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삶을 사는 친구들도 있어요. 여기서 깨달아지는 게 하나가 있어요. 뭐냐? 학교 다닐 때 능력 있게 우수하게 앞서간다고 해서 모두 다 우수한 인생이 되는 건 아니다. 학교 다닐 때 바닥의 삶을 산다고 해서 똑같이 바닥의 인생으로 끝나는 것만도 아니다. 그리고 부모가 훌륭해서 그 자녀에게 투자, 그러므로 그 투자 속에서 결과적으로 그 자녀가 훌륭한 결과를 낳는다. 그것도 아니다. 부모가 투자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 훌륭한 내 친구나 우리 주위에 있는 분들도 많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그런 결과를 낳고 있는 걸까? 무엇이?
저는 그것이 바로 태도라고 보는 거예요. 내가 인생을 만날 때 어떤 문제에 대하여 어떤 자세, 어떤 태도로 그런 것들을 대하고 살아가느냐라는 거예요. 이 태도를 다르게 표현하면 세계관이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 내 마음의 어떤 프레임, 내 마음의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느냐는 거예요. 그것을 보면 일상적으로 어떤 문제, 어떤 이야기를 들으면 늘 반복적으로 해결하고 태도를 취하고 결정을 내리는 그런 일정한 방법이 있어요. 일정한 결정의 태도들이 있어요. 바로 그것이 그의 삶을 앞으로도 결정해내요. 그러니까 브라이언 트레이시가 20살 때까지 그냥 그렇게 살다가 내 인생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그리고 자기의 삶의 태도를 바꾸니까 그의 인생이 전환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12명의 정탐 가운데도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의 태도가 10명과 달랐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시각을 가지고 어떤 사물을 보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에 따라 결과가 나타나요. 그러므로 여러분에게 부탁을 드린다고 한다면 여러분의 태도를 수평적, 사람이 보고 있는 그런 내 어떤 상식 여기에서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이 문제를 어떻게 하려고 할까? 그런 하나님의 시각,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런 것들을 보는 이런 태도, 이것이 반복되잖아요. 이것이 계속 이런 내 라이프 스타일이 되잖아요. 중요한 사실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사랑하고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그렇게 되도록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이것이 믿는 자의 축복이에요. 이것이 세상 사람과 근본적으로 다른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은혜예요. 여러분, 이거 놓치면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게 뭐 있습니까? 이것을 붙들면 그들과 달라요. 절망할 때 우리는 희망을 가질 수 있어요. 낙심하여 무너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 이 낙심적 황황 속에서 하나님의 나를 통하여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본다면 그래, 나를 단련한 이후에 정금같이 난 나올 거야. 하나님은 이 과정에 나를 단련하는 거야. 내 안에 있는 불순물, 내 안에 있는 불신앙, 내 안에 있는 썩어질 것 빼는 단련의 시간, 이것이 오늘 고통이야. 이런 태도를 가진다면 여러분 얼마나 멋진 내일로 점프합니까? 이게 멋진 우리의 삶의 태도예요.
여러분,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내일을 향하여 말씀 안에서 멋진 미래를 설계하는 우리 젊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대합니다. 기대합니다. 아이고, 아멘도 안 해요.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젊은이들에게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향하여 뜨거운 마음을 갖게 해주시고 인생의 수많은 일들을 만날 때 그 만나는 일들 속에 멋진 삶의 태도, 하나님의 시각으로 세상을 보고 해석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젊은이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런 아름다운 마음을 갖고 주 안에 복된 미래를 이루어가는 축복된 우리의 젊은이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원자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넓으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와 감동, 축복, 인도하심이 이 자리에 참여한 우리의 젊은이들, 저들의 가정, 저들의 하는 일, 저들의 앞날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